안녕하십니까, 대한난로 24입니다. 오늘 정말 비가 많이 오는 하루였어요. 아침부터 엄청난 폭우가 내렸는데 요즘은 비가 이렇게 일정하게 오는 게 아니고 많이 왔다가 잠깐 쉬었다 많이 왔다 잠깐 쉬었다. 저희도 동남아처럼 그렇게 이게 비가 오는 게 온난화돼서 이렇게 변형된다 해야 되나? 그런 것 같아요. 그런 가운데 이제 이 비가 오고 나면 본격적으로 약간 추위가 좀 더 빨리 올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 저희 대한난로 24가 야심차게 준비한 맥반석 화목난로, 맥반석 사우나 난로 이렇게 두 종류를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. 작년에 제가 이 맥반석 화목난로를 소개를 할까 하다가 약간 시기를 놓쳐서 못했는데 올해는 소개를 할까 했는데 마침 파이오드에서 맥반석 사우나 난로를 제작했다 그래서 제가 이 두 개를 같이 소개하는 시간을 가지려 합니다. 지금 이 사우나 난로에는 맥반석을 부어놓고 하나에는 맥반석을 부어놓지 않은 상태인데, 뭐 맥반석이라는 건 우리가 쉽게 알면 맥반석이 돌은 45종 각종 미네랄, 그 원소 집합체의 돌덩어리로 이 돌덩어리의 성질이 따뜻하고 독성이 없는 것이 특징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요즘 뭐 맥반석을 이용해서 삼겹살도 구워 먹고 이런 식당들이 많이 생기고 또 이 맥반석 침대 이런 것도 많이 생기는 것 같아요. 우리 몸에 너무나 좋다 해가지고 그런 게 입증이 돼서 돌침대나 식당에서도 많이 응용하는데 드디어 우리 난로에도 이렇게 나온 것 같습니다. 지금 보시면 이렇게 검정색으로 되어 있는 이 제품은 가정에서 쓰기 위하여 만든 제품이에요. 그래서 위에도 이렇게 맥반석을 올려놓을 수 있고 옆에도 이렇게 채워놓을 수 있게 이렇게 만들었어요. 그러다 보니까 아직 저희가 불을 떼보고 사실 그런 건 아닌데 사용하면 열 효율도 극대화가 되고 또 맥반석에서 나오는 좋은 성질이 저희에게 전달이 되어서 아주 건강에도 좋을 것 같다 이런 느낌이 들고, 또 이 제품은 사우나에서 쓰기 위해서 나온 제품이에요. 그래서 안에는 철로 제작하고 겉에는 스테인레스로 이렇게 제작을 해서 아주 사우나에 잘 어울리게 고급스럽게 만든 제품인데, 요거는 이제 약간 작은 가정에서 쓸 수 있지만 가정 테라스라든가 어떤 식당 그런 데 쓰면 좋을 것 같아요. 이거는 사실 제가 유튜브를 찍는데 벌써 찍기 열흘 전에 무주 쪽에 있는 캠핑장에서 9대가 선주문이 들어왔어요. 그래서 제가 지금 계약금을 30% 받아놓은 상태고 그쪽에서 열흘 후부터 공사를 시작한다 그래요. 이 난로 설치하고 그 안에 이제 보수공사 이런 걸 한다 그러는데 그때 저희가 무주까지 9대를 배송할 계획입니다. 지금 보시면 두 가지 다 화목, 나무를 이용해서 연료를 지피는 건데, 지금 요 가정용은 이렇게 고구마도 구워 먹을 수 있고 또 이 맥반석이 있다면 요 위에 오징어도 구워 먹을 수 있고 제가 가장 좋아하는 쥐포도 구워 먹을 수 있고, 지금 또 요 제품을 보시면 요 제품은 여기 사우나라고 아예 써놨어요. 그리고 스테인레스에다가 요것도 스테인레스로 이렇게 노랗게 해서 아주 디자인이 너무 깔끔하고 잘 만든 제품이고, 이것도 마찬가지로 화목을 이용하여서 열을 발생시켜서 주변을 따뜻하게도 하지만 이 맥반석을 따뜻하게, 그래서 좋은 기운이 많이 나와서 돌을 난로에 채웠다는 전제하에 그냥 불을 지피면 건식 사우나가 될 수 있고, 여기다가 물을 붓는다 생각하면 습식 사우나. 또 한 가지 좋은 점은 가정에서 겨울에는 건조하잖아요. 그래서 여기다 물을 부어놓으면 가습작용도 해서 너무나 건강에 좋을 것 같은 그런 난로다 생각이 됩니다. 올해 아주 기대가 되는 두 가지 상품이에요. 그리고 한 가지 또 제가 유념해서 좀 말씀드릴 게 뭐냐면, 이 화목난로를 쓰면 어떤 분들은 이 난로에 아무거나 이렇게 소나무도 떼고 아카시아 나무도 떼고 참나무 떼고 이러는데, 가능하다면, 아니 원칙적으로 그냥 참나무를 좀 떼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야 이 연통에 진이나 이런 게 덜 묻어서 막히는 현상도 없고 이렇게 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꼭 참나무를 쓰시기를 권장드립니다. 오늘 제가 가정에 쓰는 맥반석 화목난로, 또한 사우나에서도 쓰고 테라스라든가 이런 데서 아주 고급스럽게 사용할 수 있는 맥반석 사우나 난로, 이렇게 두 개를 소개해드렸어요. 제가 처음 소개하다 보니까 조금 설명이 미흡할 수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. 다음에 한번 불을 지펴서 한번 떼보고, 불을 지핀 상태에서 물도 붓고 이래서 우리가 떼는 영상을 한번 또 틀 기회가 있을 것 같아요. 그때 더 자세한 설명을 드리도록 하고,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또 구매 의사가 있으시다 이러시면 전화번호 띄웠으니까 전화 주시면 되고, 또 우리 영상 중간중간에 저희가 주소도 띄웠어요. 주소가 두 가지가 나가는데, 난로를 전문적으로 파는 데는 화성시 양감면 초록로 물류창고에서 하니까 방문 의사가 있으면 그쪽으로 오시면 될 것 같아요. 오늘 이 제품의 남반은 대한난로 24-4 제품입니다. 그러니까 전화하셔서 대한난로 24-4 제품을 보았습니다. 그러면은 맥반석 화목난로, 맥반석 사우나 난로를 찍은 영상이구나 저희가 알 수 있으니까 이 점 참고하시고, 그리고 날씨가 올해 너무 더운 날씨에서 또 가을로 접어들면서 특별히 건강 조심하시고 미지근한 물도 많이 드시고, 또 이 맥반석을 또 구매하신다면 여기에서 나오는 증기로 올해 또 건강하게 보낼 수 있지 않을까, 아주 이런 좋은 생각도 듭니다. 이상은 오늘도 최선을 다하고자 노력하는 대한난로 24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